천팔백팔십사 년 박상진은 아버지 박시규와 어머니 여강이씨의 장남으로 태어나 큰아버지 박시룡에게 양자로 입적된다. 승정원 승지를 지낸 아버지와 홍문관 교리를 역임한 백부 박시룡 등 박상진 일가는 울산에 손꼽히는 명문가요 대부호였다. 넉넉한 살림과 집안 어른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입신을 꿈꾸던 소년 박상진. 열세 살 때 왕산 허위의 제자가 되면서 그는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되었다. 허위는 국난을 당하자 의병을 일으켜 줄기찬 대일 무력투쟁을 전개한 유학자였다. 신학문을 배울 것을 권유하는 스승 허위의 말에 따라 박상진은 서울의 양정의숙에 입학한다. 양정의숙은 천구백오 년 설립된 사립학교였다. 박상진은 천구백육 년에 양정의숙 법률학부에 입학, 근대 법률을 배웠다. 스승 허위에게 배운 혁신유림의 대의명분과 신학문을 통해 익힌 새로운 세상은 청년 박상진의 내면을 크게 성장시킨다. 당시 시국은 급변하고 있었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잃은 고종은 천구백칠 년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세 명의 특사를 파견해 외교권을 회복하고자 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엄청난 파장을 불러왔다. 일제는 고종에게 이 사건의 책임을 지고 퇴위할 것을 강요했다. 고종은 저항했지만 이미 대신들은 일제 꼭두각시에 불과했다. 서울 시민들의 격렬한 퇴위 반대 시위에도 불구하고 이완용 내각은 고종의 퇴위를 결의했고 순종이 마지막 황제로 즉위한다. 그리고 일제는 군대 해산 명령을 내리고 한국군을 강제 해산시켰다. 대한제국의 대대장을 맡고 있었던 참령 박승환은 이에 울분을 참지 못하고 권총으로 자결한다.
박승환의 자결은 곧바로 한국군의 무장봉기로 이어졌다. 서울 한국군의 격렬한 항쟁과 원주와 강화에 주둔하던 국군 또한 격렬한 대일 무력 항쟁을 벌였다. 마침내 전국적으로 전계층이 참여하는 대일 무장항쟁이 벌어졌고, 이것을 천구백칠 년 정미구국의병전쟁이라 부른다. 서울 동대문에서 청량리 사이의 왕복 육 차선 대로엔 뼈저린 우리 역사가 담겨있다. 천구백팔 년 일월 마침내 전국의 마녀의병이 연합해 서울 탈환작전을 벌인다. 이때 왕산 허위는 십삼 도 창의군의 선봉장으로 동대문 밖 삼십 리 지점까지 진출한다. 이를 기려 이 길을 왕산로라 했다. 서울 중랑구 망우동, 서울 진공작전을 펼쳤던 십삼 도 창의군을 기념하며 건립된 탑이다. 왕산 허위는 이곳에서 일본군과 혈전을 벌이지만 후속 부대의 도착이 늦어 패퇴한다. 허위는 이후에도 경기 북부에서 의병을 조직, 끈질긴 대일 항쟁을 벌인다. 일제의 모든 회유를 거절하고 끝까지 항전하다 천구백팔 년 유월 체포된다. 그리고 그해 시월 허위는 서대문 형무소 제일 호 사형수로 순국했다. 박상진은 아무도 돌볼 수 없었던 스승의 시신을 수습해 장례를 치룬다. 스승의 순국으로 많은 변화를 겪은 박상진은 각종 사회단체에 가입해 김좌진, 안희제, 도산 안창호 등을 만나 영향을 받는다. 박상진은 이미 자신만을 위한 공부엔 뜻이 없었다. 천구백십 년 학교를 졸업한 이듬해 판사 임용시험에 합격한다. 그러나 그는 판사 부임을 거부한다. 박상진이 개인적 출세의 길을 버린 데는 스승 허위의 죽음과 함께 안중근의 최후가 영향을 끼쳤다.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에서 사살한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안중근은 박상진이 판사 발령을 받던 그해 처형됐다. 그리고 그해 팔월 나라가 망했다.
망국은 박상진에게 기존의 인생 목표가 사라지는 것이었다. 그는 곧바로 만주와 중국으로 여행을 떠났다. 새로운 길의 모색이었다. 당시 중국 대륙은 신해혁명기. 박상진은 신해혁명과 혁명의 지도자 쑨원에게 큰 감명을 받았다. 이미 만주엔 많은 우국지사들이 망명해 독립전쟁의 기틀을 다지고 있었다. 이동녕, 이회영 선생 등이 신흥무관학교를 세우고 독립군을 양성하며 절치부심하고 있었다. 공자와 맹자는 시렁 위에 얹어두고 나라를 되찾은 다음 읽어도 된다며 전재산을 털어 독립기지를 세운 석주 이상룡, 그리고 만주벌 호랑이 김동삼. 그들과의 만남에서 박상진은 투쟁의 방향을 세웠다. 천구백칠 년 정미의병전쟁에서 패배하고 만주에서 힘을 키워 조국으로 진공하겠다는 꿈을 키우고 있는 선배 독립투사들을 통해서 박상진의 독립전쟁론, 무장혁명론이 서서히 꿈틀대고 있었다.